오늘이 그 십팔 대 총선 일 주년 되는 날입니다. 아, 우리 한나라당도 이 거대 여당을 만들어주신 국민의 뜻을 이 시점에서 겸허히 다시 한번 새겨봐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민주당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민주당이 국민으로부터 철저히 외면을 받고 있는데, 저는 한 세 가지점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그 위선과 기만으로 얼룩진 민주당이다. 이 대선과 총선 패배는 이 참여정부와 민주당의 전신인 열린 우리당의 무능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이 잦은 당명 변경으로 국민들을 기만하고 간판만 바꾼 도로, 도로 열린 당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이 국민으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다. 두 번째는 무능하고 무책임한 면모를 보여줬다. 팔십 일간 국회 등원 거부, 또 해머 폭력 사태로 국회의 품격을 저하시켰고, 또 노정권이 실세였던 현 민주당 핵심 인사들이 노정권의 실정과 과오에 대한 반성과 사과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정말 무능하고 무책임한 이런 정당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민생과 서민을 외면했다. 정치투쟁, 당권 투쟁에만 올인을 하고 경제 발목 잡기만 일삼고, 특히 요즘 일자리 추경, 서민 추경을 반대로 계속되는 반대로 인해서 민생을 외면하는 정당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노무현 전, 전 대통령과 정치적 운명 공동체였던 민주당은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부를 탓하기 전에 철저한 자성과 쇄신으로 국민 앞에 거듭나야 할 것이다 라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